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장원재 박사님께 북한 뉴스 현황 관련해서 논평 한마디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 엠지 세대의 말로 킹받는 뉴스라고 해야 할까요?
네.
아, 정말 제가 이 뉴스를 보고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음, 네.
주한미군 트래비스 킹 이병이 자진 월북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자진 월북한 방식도 월북한 이유도 정말 말 그대로 킹받는데요. <laughs> 일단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미 아시겠지만 뭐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주한미군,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알 만큼 알고 겪을 만큼 겪은 이병이죠.
어, 네.
트래비스 킹 이병이 미국으로 송환되던 중이었습니다. 이 송환된 이유도 대한민국에서 폭행 사건 뿐만 아니라 뭐 등등 여러 사건들을 일으켜서 사실은 미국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고, 공항까지 경찰들이 이제 인계해서 인도해서 갔으나 같이 갈 수 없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제 몸수 그쵸.
보세구역 안으로 들어가면, 네.
들어가서 비행기를 타는 척 도망을 쳐서 판문점 외국인 관광이죠. 그걸 신청해서 판문점에 갔다가 판문점을 가볍게 넘어간,
웃으면서, 네, 손짓하면서 넘어갔다고 하네요.
네, 심지어 넘어가서 이 대한민국 헌병들을 이제 바라보면서 웃으면서 인사하는 사진까지 잠깐 공개가 됐다가 뭐 지금 찾아보려니까 또 안 보이더라고요.
네, 일단 태영호 의원실에서 에스엔에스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일입니다.
월북 미국 병사의 프로필인데요. 이름은 트래비스 킹, 나이는 이십삼 세, 계급 이등병, 소속은 미 육군 제사 보병사단 제십이 보병연대 제이 여단 전투단 제일 대대. 특이사항은 과거에 한국인들과의 시비가 붙어가지고 경찰에 구금된 적이 있다.
네.
그 다음에 순찰차를 발로 수차례 차서 파손시킨 혐의로 벌금 오백만 원 선고되었음. 아니 근데 발로 차를,
얼마나 차면 오백만 원이 나와요? 그리고 트래비스 킹이 지금 이병이라고만 나오는데 이병인 격도 정상이 아니라면서요.
이게 지금 이 년 정도 복무를 했는데 원래는 진급을 해야 돼요. 그런데 과거의 징계 때문에 진급이 지금 보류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년 이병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추가 징계로 요번에 미국에 가면 텍사스주 포트 블리스로 이송이 돼서 거기서부터 군법에 의한 이제 처벌 절차, 처벌 재판, 뭐 징계 등등이 시작될 예정이었는데 뭐가 두려웠는지 그냥 도망을 간 거죠.
징계.
비행기를 안 탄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공항을 벗어난 이후에 민간 여행사의 제이에스에이 공동경비구역 견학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고, 판문점 건물을 돌아보는데 그때 그냥 훌쩍 넘어가 버린 거거든요.
네.
왜 김정은이 그 문재인 트럼프 이렇게 손잡고 넘어갔다 와만 내가 그냥 훌쩍 넘어간 거예요.
네. 손잡고?
근데 이게, 이게 좀 계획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이 제이에스에이 견학은 당일 신청이 안 됩니다.
다분히 계획적이죠.
그러니까 추정컨대 공항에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탈출하겠다. 그리고 탈출하면 월북까지 가겠다. 이런 것들을 미리 다 계산해 놓고 미리미리 며칠 전에 신청을 해놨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에서 처벌받을 것이 두려우니까 북한을 이제 미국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뭐 피해서 도망갔다가 뭐 만난 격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 그 트래비스 킹의 가족들은 우리가 알던 아들과 한국에서의 그 보도 속의 아들의 행적이 너무 달라서 혼란스럽다. 그래서 북한에 제발 우리 아들을 한국으로 추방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비비씨에서도 확인을 했죠.
네네. 북한이 월북 미군 구금을 인정했다라고 유엔 군사령부에서 확인했다. 영국 비비씨에서 보도를 했고요. 사실은 트래비스 킹이 월북을 한 다음에 북한이 묵묵부답이었어요. 저는 북한에서 어느 정도 이제 묵묵부답으로 좀 있었던 이유가 그 전에 이미 선수 쳐서 미국이 트래비스 킹이 이런 사람이다. <laughs> 이렇게 죄질이 나쁘다. 좀 이런 저 뉴스를 바로 올렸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도 이 인간이 북한을 사랑해서 북한에 살고 싶어서 월북한 거다라고 좀 선전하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민간인과 군인으로 나누면 이제 군인부터 얘기할게요. 군인 중에 월북한 경우는 딱 네 명 있습니다.
네.
그것도 육십 년대에 네 명이 있었는데 다 사고 치고 넘어간 겁니다. 육십이 년에 레리 앱서는 대마초를 피다가 걸렸어요. 그래서 월북을 했고, 제임스 드레스녹이라는 친구는 상관의 서명을 위조해가지고 외출증을 만들었다가 이게 걸렸습니다.
네.
그게 이제 처벌로 이어질 것 같으니까 두려워서 넘어갔고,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제리 페리시라는 군인이 이제 개인적 문제로 넘어갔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찰스 젠킨스, 이 문제적 인물 찰스 젠킨스. 찰스 젠킨스는 월남전에 파병될 것이 두려워서 넘어갔죠.
네.
근데 찰스 젠킨스가 왜 문제적 인물이고 유명하냐? 유일하게 살아서 돌아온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 돌아왔느냐?
탈북을 한 건가요? 그러니까?
탈북이 아니에요.
아, 예.
탈북이 아니에요.
이제 북한에서 소가 히토미라는 일본 여성과 결혼했습니다. 본인은 이제 강제 결혼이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딸 둘을 낳고 잘 살았던 모양이에요. 이 소가 히토미가 일본인 납북자였습니다.
음.
그런데 이천이 년에 일본과 북한이 수교 협상을 하면서 김정일이죠. 그때 김정일이 당시 일본 수상 고이즈미, 고이즈미의 질문에 맞다, 우리는 일본 사람 납치한 적이 있다라고 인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수교 협상이 중단되고 이제 뭐 생 난리가 났는데, 그때 나중에 그 뒤에 구월 달인가 일본 수상이 가가지고 다섯 명의 일본인들을 데리고 일본으로 귀국을 합니다. 그때 한 명이 소가 히토미였어요.
아,
이 년 후에 그 찰스 젠킨스도 석방이 돼가지고 어 이제 북한을 떠나죠. 그래서 미국으로 가서 미국에서 탈영 및 기타 범죄에 대한 처벌 요걸 다 받고 다시 일본으로 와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사망했는데, 일본에서는 그 소카 히토미랑 뭐 식당을 했다나 카페를 했다나 그러면서 이제 관광객들하고 기념사진 찍고 그 기념사진 값 촬영료 받고 이래서 생활을 했는데, 이 사람이 그러면 또 왜 이제 기념 촬영도 하게 됐느냐, 기념 촬영 대상이 됐느냐. 북한에서 만든 선전 영화 중에 미국 악당으로 거의 매번 출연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 탈북자들이 보면 다 알아요, 이 사람을.
나 영화 배우 출신이에요?
아, 저거 저 미제 앞잡이로 나왔던 누구네. 네. 그리고 영화 안 찍을 때는 이제 영어 교사를 했다고 하는데, 북한은 왜 영화 하나 찍으면 특히 선전 영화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그 강제 동원돼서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무조건 봐야죠.
그리고 네, 무조건 봐야 되니까. 그리고 외국인이 나오면 일단 신기해요, 북한에는. 그래서 이 사람의 인상은 북한 전역에 정말 널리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자가 죽기 전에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나는 너무나 무지했다. 임시 피난처로 찾았던 나라가 말 그대로 거대하고 정신 나간 감옥이라는 걸 이해하지 못했다. 누군가 그곳에 가면 거의 절대로 나오지 못한다. 그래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대한 증언도 남겼어요. 일단 자아 비판을 거의 매일 했다. 열 시간 동안, 하루 열 시간 동안 주체사상 교육을 받았다.
아, 거의 밥 먹고 잠만 자고 그 외 시간은 뭐 수험생처럼 공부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어떻게 견디겠어요? 뭐 대마초를 폈든 뭐 상관 서명을 위조했든 이런 사람들이 견딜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니, 미국 감옥이 훨씬 더 살기 좋지 않나요?
네. 그래서 천구백육십육 년에 평양에 있는 주 북한 소련 대사관을 통해서 망명을 신청합니다. 거절당합니다. 그래서 더 자아 비판 세게 받고 그랬는데, 북한은 이른바 이제 순혈주의라 그래가지고 탈북 여성들이 중국에 가서 임신을 하면 무자비한 방법으로 낙태를 시키잖아요. 그리고 외국인과 성관계를 하면은 이게 남성 여성을 막론하고 형사처벌 대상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결혼을 하더라도 이렇게 그 일본인 납치자 밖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이고, 어디 외출을 하면은 항상 감시원 따라 붙고 집안에도 거의 감시원이랑 같이 뭐 상주하는 거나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아무래도 이제 딸 둘이 있는데 미국인 모습이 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는 데마다 놀림의 대상, 적대적 감정의 뭐랄까 그 욕받이 이런 걸로 살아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불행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혼혈이니까. 음.
그런데 북한이 이 군인들, 군인을 석방한 예는 없는데 민간인을 석방했다 그래나 뭐 아무 돌려보냈다 그래야 되나 그런 예들은 있어요. 보통 탈북민들이 이제 강을 타고 도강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도강해가지고 북으로 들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계 미국인도 있고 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이제 돌려보냈고, 제일 좀, 좀 웃지 못할 희비극은 한국에서 사기를 쳤나 뭐 금융사범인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동유럽에 있는 북한 대사관을 찾아가서 북한으로 가게 해달라, 의거 월북을 하겠다, 의거 입북을 하겠다 막 북한에서 이 사람 조사를 해보니까 네, 나오잖아요.
네. 사기꾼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을 어, 남조선 혁명이 머지 않았으니까 어, 남조선에 가서 조금만 더 기다리면 우리가 아, 당, 아, 당신을 어, 데리러 갈 수 있다.
데리러 오겠다.
다시 남쪽으로 가서 좀 기다려라. 그리고 어, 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은 대사가, 북한 대사관 직원이 이제 한국 대사관 쪽에다가 알려줬습니다. 비공식적인 무슨 개인적인 모임에서 알려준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귀국하자마자 그 사람이 한국에 와가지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수감이 됐습니다. 이분 지금 뭐 하시나 모르겠네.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이
아, 또 월북한다고 해서 다 받아주는 건 아니었군요.
아, 그러니까요. 다 받아주지 않아요. 지금 이 트래비스 킹 같은 경우도 북한에서는 굉장히 골치 아플 겁니다. 선전선동의 자료로 쓰기에도 애매하죠.
애매하죠. 네.
이미 뭐 이런 식의 그 비행 청소년은 아니고 비행 군인이다라는 거를 공표를 해버렸으니까 북한 주민들한테 선전선동을 한다고 해도 요새는 또 이런 정보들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전선동의 효과도 상당히 떨어질 것이고, 만에 하나 이 트래비스 킹을 돌려보낸다, 협상 카드로 쓴다, 북한과 미국이 다시 공식적으로 대화를 시작한다, 이 정도 의미는 가질 수 있겠지만 협상 카드로 쓰기에는 또 너무 약해요.
돌려보낸다면? 안 그래도 많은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의 반응을 좀 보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이 트래비스 킹이 북한이 미국과 대화하려는 협상의 카드가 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우려의 말들도 많고, 북한이 과연 트래비스 킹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정말 북한의 대인배적인 모습, 우리는 모든 인민을 다 받아들여주고 뭐, 어? 누구의 품속에서 정말 그 뭐 이런 말들 하면서 호화롭게 살 수 있도록 보여주기 식으로 할 것이다 라는 말도 있고, 또는 이제 선전선동에 이용해 먹고 팽할 것이다, 정치범 수용소나 뭐 이런 데로 보내버리지 않겠냐, 뭐 이런 정말 다양한 어떤 추측들이 지금 난무하고 있습니다.
아, 트래비스 킹은 좋은 의미에서든 나쁜 의미에서든 좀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로 보이고 규칙이나 <laughs> 규범을 잘 안 지키는 사람 같아요. 북한에 가서도 좀 사고 칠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은 그거를 물리력으로 제압해야 되는데 북한의 특기대로. 이거 골칫덩어리 아니겠어요?
음.
북한으로서도 지금 여러 가지 계산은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토 웜비어처럼 관광객이 가서 시민이 억류된 경우에는 미국이 국력을 기울여서 어떻게든지 좀 데려오려고 하겠지만 트래비스 킹 같은 경우도 데려오려는 노력은 하겠죠. 그러나 오토 웜비어 때와는 조금 다를 겁니다. 북한이 네, 그래서 북한이 트래비스 킹 카드를 협상 카드로 쓰려고 해도 그렇게 뭐 큰 비중이 없다.
이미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킹이 킹이 아닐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킹 카드가 아닐 것이다.
킹 카드가 아니고, 네, 네, 트래비스 킹.
아니, 어떻게 이름도 킹이에요. 아.
북한으로서는 아무튼 좀 당혹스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한 생명이니만큼, 한 인간이니만큼 뭐 그 전에 어떤 죄를 지었든 적어도 어떤 억울한 일을 북한에서 당하거나 이렇게 뭐 구타를 당하거나 뭐 그러면은 안 될 것이고요.
이십 대 초반이니까 남은 생애가 길잖아요.
너 거의 팔십 년 생애가 있죠.
네.
남은 생애.
그래서 뭐 냉정히 말하면 북한에 있는 것보다 어떻게든지 다시 대한민국 쪽으로 와서 미국으로 간 다음에 처벌받고, 뭐 처벌받으면은 징역은 불가피합니다. 어, 기존에 이제 군법회의에 회부된 것도 있고 탈영에, 네, 탈영에 뭐 불법 월경까지 여러 가지 죄목이 늘어날 텐데, 설령 감옥에서 상당히 장기간을 보낸다고 해도 그것이 북에서 지내는 것보다는 훨씬 자유로울 것이다라는 말씀은 제가 자유롭게 드릴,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됐죠? 예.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저승보다 낫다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그걸 인용해서 개똥밭에 굴러도 북한보다는 미국 감옥이나 <laughs> 알만할 텐데 <laughs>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네, 찰스 젠킨스 그 영화 출연했던 그 사람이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어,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북한 생활에 관한 증언이죠. 나는 너무나 무지했다. 임시 피난처로 찾았던 나라가 말 그대로 거대하고 정신 나간 감옥이라는 걸 이해하지 못했다. 누군가 그곳에 가면 거의 절대로 나오지 못한다.
네, 이 말씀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